경기도는 영유아의 놀 권리 확보를 위해 다음 달부터 도내 육아종합지원센터에 놀이지도사를 한 명씩 배치한다고 밝혔습니다. 현재 경기도에는 수원과 고양, 용인 등 26개 시군에 육아종합지원센터가 27개가 설치되어 있는데요. 육아종합지원센터에 배치되는 놀이지도사는 공공실내 놀이시설을 돌면서 영유아의 눈높이에 맞춘 놀이 방향과 방법을 학부모에게 지도합니다. 도는 민간 놀이시설 이용에 따른 부모들의 양육 부담을 줄이고 영유아와 부모의 접근을 편리하게 하기 위해서 공공육아지원 공간을 현재 78곳에서 2022년까지 100곳으로 확대할 계획입니다. 관련해 도 관계자는 이 같은 다양한 정책을 통해 놀이와 친구, 시간이 없는 이른바 산무시대에 직면한 영유아에게 새로운 즐거움을 제공해서 영유아의 놀권리 보장을 선도할 계획이라고 말했습니다.